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25일 금요일입니다. 다같이 새 찬송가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이 아침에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6장 20절에서 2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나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실레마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 여호야김 왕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말씀 앞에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아니, 말씀 앞에 반응하지 않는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면도칼로 베어 불에 태웠습니다. 그 주위에 있는 신하들도 다를 바 없었습니다. 24절 말씀을 보시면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아멘. 충격적입니다. 여호야김과 그 신하들은 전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여호야김의 아버지 요시야 왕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호야김의 아버지 요시야 때 성전을 수리하는 도중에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서기관 사반이 그 율법책을 읽을 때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습니다. 열왕기하 22장 10절과 11절을 읽어보시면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아멘. 요시야 왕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과 자신의 백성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애통하며 옷을 찢습니다. 하지만 여호야김은 자신의 옷을 찢지 않고 도리어 면도칼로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찢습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백성이 섬기는 수많은 우상을 불태웠지만 안타깝게도 여호야김은 여호와의 말씀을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여호와의 말씀을 기록하고 전한 선지자 예레미야와 서기관 바룩을 사로잡아 오라고 명령합니다. 26절 말씀을 읽어보시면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아멘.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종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실 여호야김 왕의 이러한 행위는 결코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 26장을 보시면 우리야라는 사람이 예레미야처럼 남유다의 왕과 그 땅을 향해 하나님의 경고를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여호야김과 그 신하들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우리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야는 애굽으로 도망칩니다. 하지만 여호야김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야를 사로잡기 위해 애굽으로 사람을 보냅니다. 예레미야 26장 23절을 보시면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여호야김 왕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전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이 아침 이 말씀을 나누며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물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교우 가운데 누구도 여호야김 왕처럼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은 한 분도 없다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가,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힘쓰고 있는가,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미국 세인트 루이스에 있는 커버넌트 신학교 교수를 역임하였던 다니엘 도리아리 목사님께서 자신의 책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반쯤 헌신된 그리스도인은 마치 아이들이 저녁 시간에 먹기 싫은 야채를 하나하나 골라내듯이 성경을 뒤적거린다. 본문에 나오는 내용 중 너무 많은 것이 입맛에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말이 조금이라도 자기 입맛에 거슬리면 이렇게 중얼거린다. 정말 그럴 리 없어. 분명 이 말은 오늘날에는 더 이상 적용되지 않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어떠신가요? 우리 모든 교우들께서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살기를 각오하고 결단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여전히 남유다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불태우려 할 때 이를 가로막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25절을 보시면 엘라단과 들라야 그리고 그마랴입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할 점은 그들이 왕 앞에 나아갈 때에 이 두루마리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어느 정도 여호야김 왕의 반응을 예상한 듯합니다. 역시 그들의 예상대로 여호야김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돌아서지 않고 도리어 두루마리를 불태웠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와 그리고 서기관 바룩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26절을 다시 보시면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사람들과 그리고 하나님의 종을 핍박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숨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깨닫기 원합니다. 여호야김 왕과 그 주위의 모든 신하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지자, 서기관, 그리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비록 이 세상에 왕이 주인이고 그 왕에 의해 세상이 움직이는 듯 보여지지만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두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 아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노력하면 사실 많은 고난과 핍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결코 염려하거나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그 은혜 아래 있습니다. 그 무엇도 우리를 위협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시련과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억울하게 죽은 우리아가 생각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아를 여호야김 왕의 손에서 구원해 주지 않으셨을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비록 그 이유를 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 한 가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아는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겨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비록 세상의 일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지만 이 세상을 넘어 영원을 바라보며 살아가기에 오늘 우리는 기쁨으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현실을 넘어 영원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저희 모든 나성한인교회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앞에 다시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이 땅의 참된 주인이심을 기억하며 영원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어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